Wow. Wow, fantastic.
아,
Wow, fantastic.
Oh my god. 나 눈 빌렸어.
Wow, amazing, unbelievable, unbelievable.
아, 진짜. 이 와중에 잘 주무시네.
I cannot believe that this is not coffee. This is just soul, our soul. This is not a just beverage. This is our spirit.
온두라스. 무사히 들어갈 수 있을까?
Contacto con el agua.
나 사진에서 봤어.
Hola, 안녕하세요. 올라커피의 제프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산타루시아를 운영하는 미에리시 가문의 이야기입니다. 미에리시 가문은 독일에서 온 이민자 가족이었습니다. 브루노라는 1세대 아저씨로부터 시작되는 이 이야기는 바로 철도 기술자였던 브루노가 니카라과 정부의 초청에 의해서 니카라과로 들어와서 철도를 지어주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철도 공사가 끝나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니카라과 정부가 돈이 좀 없었기 때문에 돈으로 주지 못하고 바로 땅을 주게 된 거죠. 지금 그러니까 니카라과의 커피 농장에 있는 그 땅을 돈 대신 받게 되는데 미에리시 가문의 1세대인 브루노는 그곳을 그냥 커피 농장으로 가꾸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렇게 이 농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1세대 아저씨는 니카라과에 머물러서 계속 커피를 재배했고 2세대, 3세대 계속 가족의 세대가 넘어가면서도 이 일은 계속됐지만 사실 4세대쯤 이르렀을 때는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온두라스에도 농장을 만들게 된 거죠.
이유가 있다면 아주 단순합니다. 니카라과에서는 최고의 커피를 만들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유였죠. 그래서 온두라스로 넘어가서 게이샤 씨드를 들고 그곳에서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산타루시아 농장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바로 온두라스에 세운 그 농장, 바로 산타루시아 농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1919년 Cup of Excellence, 그러니까 커피 대회에서 이 농장의 커피가 1등을 차지하기 때문이죠. 그때 심사위원은 바로 저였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 커피를 처음 마셨을 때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그 수백 개의 커피 중에 첫 모금으로 이 커피가 1등을 할 것임을 직감했었는데요. 그때 재밌는 일화가 벌어졌는데요. 바로 눈물의 커피. 커피를 마시면서 눈물을 흘리게 된 거죠. 지금 생각하면 재미난 일이 있었는데요. 왜 눈물을 흘렸냐고 하면 글쎄 모르겠어요. 일단 커피가 눈물을 흘릴 만큼 맛있기도 했고요. 그 커피 자체가 저의 옛 어린 시절을 떠올리는 그런 향기를 저에게 안겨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억들이 커피 향과 어울리면서 저의 눈물샘을 자극해서 cupping을 하는 중에 이렇게 눈물이 또 흐르는 경험을 만들어준 커피기도 합니다. 사실 눈물을 흘렸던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저는 그 커피를 cupping하면서, 그러니까 맛을 보면서 저는 평생 다시 이 커피를 마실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비쌀 것임을 직감했고 그 돈을 주고 저는 살 수 없을 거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커피를 cupping하지 않고, 그러니까 커피를 맛보고 뱉는 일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그렇게 cupping을 하거든요. 하지만 뱉지 않고 저는 마셔버리게 됩니다. 마지막 3라운드에서는 그냥 커피를 삼키게 되죠. 커피를 잘 못 마시는 저에게는 굉장히 처음 있는 일이자 그 이후에는 그런 일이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제가 그 커피를 낙찰받게 됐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한 박스 30kg를 가져올 수 있었고, 사실 그 커피를 가져올 때 저는 이 커피를 판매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한국 가격으로 한 40만 원이 넘었는데 벌써 4년 전에 40만 원이니까 굉장히 비쌌던 커피죠. 이런 커피를 소비해 줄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도 제 평생 커피 인생에 이 정도 커피는 한번 마시고 내 커피 인생을 끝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낙찰을 받았었는데요. 다행히 이 커피가 들어오고 이런 좋은 그런 커피 맛이 소개가 되고 저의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바로 품절이 나서 저는 파산을 면했던 <laughs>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 커피 심사가 끝나고, 그러니까 이 커피가 1등을 차지하고 나서 저는 농장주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시상식장에서 농장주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커피는 왜 이렇게 맛이 있습니까? 그러자 돌아오는 대답은 너무 단순했습니다. 이유가 없는데요. 저희는 그냥 커피를 재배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어봤어요. 솔직히 비밀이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떤 프로세싱을 이용했습니까? 아니면 어떤 특별한 기술을 이용했습니까? 제가 여러 번 되물었지만 농장주는 별다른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딱 한 가지 말을 하더라고요. 글쎄요. 저희 커피가 맛이 있는 이유가 하나 있다면 저희는 커피를 아이처럼 키웠습니다. 제가 키우는 아이랑 똑같이 부모님의 마음으로 키웠습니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처음에는 그 말을 들었을 때도 그렇게 와닿지 않았어요. 너무나 단순한 이유 같고 그냥 흔해 빠진 이유 같아서 그냥 듣고 넘겼는데 집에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제 머리를 팍 때리더라고요. 아, 맞아. 커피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런 부모의 마음으로, 제가 부모가 되어본 적은 없지만 그런 아이를 키우는 마음으로 키운다면 그래, 이 세상 어떤 것도 저렇게 최고의 그리고 좋은 맛을 줄 수 있겠구나 하는 큰 울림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 해로부터 1년이 지나고 그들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올해는 2020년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대회가 열릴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 커피를 소개하고 대회에 나갈 수도 없고 판매할 수가 없는데, 당신이 혹시 작년에 샀던 것처럼 올해도 조금 사줄 수 있느냐고 말이죠. 그래서 사실 샘플을 받아봤는데 맛이 사실 형편없었습니다. 작년에 1등 했던 그 맛, 그러니까 저에게 눈물을 흘리게 만들어줬던 그 맛은커녕 전혀 일반 흔해 빠진 그런 게이샤 맛이 나고 너무 단순한 맛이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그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자기들은 어느 해나 커피가 맛이 있을 때나 맛이 없을 때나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아이가 잘할 때도 못할 때도 똑같이 최선을 다해서 키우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 말이 생각나서 샘플 맛을 보고 그냥 결정했습니다. 맛이 없었지만 올해도 이들의 커피를 사야 되겠다고 말이죠. 사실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그 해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커피가 잘 마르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 프로세싱에 문제가 있어서 커피 맛이 많이 떨어졌던 건데요. 그들이 오히려 저에게 물었습니다. 가격을 얼마에 팔면 좋겠냐고. 하지만 저는 높은 가격에 제시를 했습니다. 커피 맛보다, 제가 생각하는 커피 맛보다 높은 가격에 제시를 했는데 그것으로 인해 그들이 다음 해 좋은 커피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 믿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한국에 들어온 두 번째 산타루시아의 게이샤는 한국에서 많은 로스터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한국에 있는 여러 로스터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는 애호가분들께서 이 커피를 다시 찾아주셨고 기꺼이 그들을 응원하며 커피를 잘 볶아주신 덕분에 그해 역시 모든 커피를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온두라스에서 마시는 온두라스 상표라는데 해볼까?
와.
Oh, nice.
No.
No?
어? 어, 깜짝이야.
너무 맛있어서. Wow.
너무 맛있어서?
아, 너무 맛있어서.
Yeah, this brewing is not good, but pouring is good.
Salud. Salud.
Salud.
Salud. Salud.
Salud.
그리고 그 다음 해, 그러니까 21년도에는 그들이 다시 그 열정과 저희가 지급한 돈을 이용해서 최고의 커피를 만드는 데 도전을 했고 다시 대회에서 1등을 차지하게 됩니다.
정말 바람이 멋지네요. 어떠셨나요?
아주 맛있었어요. 아주 옛날 이후에 다시 느껴보는 그런 눈물의 커피.